안녕하세요. 바람을 타는 감성 longboarder 송수입니다. 모두 180 스텝은 마스터하셨나요? 이번 댄싱 트릭 팁 360 스텝입니다. 360 스텝은 180 스텝 후에 배우게 되는 댄싱 스텝이에요. 180 스텝을 익히지 않은 분들은 반드시 180 스텝을 익히고 시작해 주시고요. 초보자분들의 경우 보통 여기서 처음으로 뒤를 돌아 진행하는 스텝을 배우게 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진행하는 보드에서 뒤로 가는 것이 생각보다 중심 잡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스텝 자체는 매우 간단한 편으로 180 스텝을 익힌 분이라면 금방 익힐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만큼 이번 영상 트릭 팁의 내용도 매우 짧은 편에 속하니까요. 부담없이 봐주세요. 시작할게요. 일단 스텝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80 스텝을 한번 밟아보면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부터 스텝이 달라집니다. 원래 180 스텝이 이어졌다면 이렇게 당겼을 발의 위치를 360 스텝에서는 이렇게 밟습니다. 여기서 heel carving이 들어가는 거고요. 이제 몸 뒤에 있는 발을 몸 앞으로 옮겨놓고 발을 풀어줍니다. 그러면 처음 스탠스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쉽게 생각해서 180 스텝을 같은 방향으로 두 번 밟아주면서 보드 위에서 한 바퀴를 돌게 되는 것이 360 스텝입니다. 여기서 몸의 회전 방향은 레귤러의 경우 반시계 방향으로 돌게 되고요. 구피의 경우는 시계 방향으로 돌게 됩니다. 이 스텝을 잘 보시면요. 총 움직이는 발을 옮기는 수가 6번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지금 360 스텝에서 불필요할 수 있는 부분을 잘라내고 발을 옮기는 수를 4번으로 줄일 수가 있어요. 실제로 쓰이는 360 스텝의 경우 이렇게 됩니다. 천천히 다시 설명해드리면 180 스텝을 끝까지 밟지 않고 중간에 바로 360 스텝으로 이어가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360 스텝을 2연속 밟아보면 발을 푸는 동작이 없어져서 좀 더 깔끔하고 빠르게 2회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60 스텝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 어디인지 확인해보면 바로 뒤로 가게 되는 360 스텝에서의 세 번째 스텝이 되는데요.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연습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부분을 연습할 때 많은 초보자분들이 넘어지는 방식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데요. 보통 뒤를 보고 진행을 하다가 몸이 앞으로 기울면서 보드가 뒤로 날아가 버려요. 이유를 살펴보자면 보통 앞을 보고 진행하는 댄싱 연습만 하던 분들은 관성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무게중심을 앞으로 두면서 몸을 살짝 앞으로 숙이게 되는데요. 이 습관이 뒤로 갈 때에도 남아있어서 몸이 자꾸 앞으로 넘어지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뒤를 보고 진행할 때에는 몸을 살짝 뒤로 젖혀주어야 한다는 건데 이게 사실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360 스텝에서 뒤로 돌아 진행을 할 때에는 축이 되는 앞발의 발가락 부분에 힘을 주고 허리를 살짝 세워서 연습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연습이 잘 되면 나중에는 발가락에 굳이 힘을 주지 않아도 편하게 뒤를 보며 진행할 수 있게 될 겁니다. 할 수 있어요. 뒤로 진행하는 연습을 제대로 익힌 분이라면 뒤를 보고 진행하는 피터팬 또한 쉽게 익힐 수가 있고요. 나중에 자신만의 댄싱 라인을 짜다 보면 회전 방향을 일정하게 주기 위해서 양 스탠스 모두 알면 좋은 꼭 필요한 댄싱 트릭이 되기도 합니다. 모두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 되시고요. 항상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